안녕하세요. 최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치킨, 짜파치킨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뜯어주세요.
이
이거 떠야죠.
스티커가 없네.
안에 이거 빼주세요.
콜라.
콜라 빼고 또 네, 또 이거.
냉장고에 넣을게요.
이 서비스 계란까지.
어때요? 음?
서비스 계란.
와, 서비스예요? 이게 뭐랑 뭐랑 만난 거죠?
짜장 소스랑 치킨이 만났네요.
어떻게 알았어요?
TV에서 봤어요.
어떻게? 누구랑 누, 누가 막 외치던데? 어떻게 외쳤죠? 이거를?
짜장, 짜장아 치킨아.
짜파! 짜장! 치킨아!
치킨아!
그 애가 바로?
짜파 치킨!
치킨.
그리고 벤틀리 슈퍼맨이 돌아와서도
자, 지금 먹을까요? 먹어보세요, 하나. 뜨겁지 않을까?
어, 감자도 이거 짜파치킨 맛나네.
음, 짜파치킨 감자?
음.
무슨 맛이에요?
이거 그냥.
응, 그냥.
오.
뜰까?
와, 진짜 맛있네.
진짜?
엄청
진짜 맛있어?
그치?
수연이는 어때?
진짜 맛있어.
어때요?
음.